팟입니다. 오늘은 딴 게 아니고요. 제가 이제 얘네들을 키우려면 돈이 모자라서 패키지 사려고요. 네. 그래서 이거 두 개 사보겠습니다. 그럼 결제하고 올게요. 아이고야, 결제한 거 다 나왔네. 다이아 패키지는 다들 아셔서 안 보여드렸는데 이거는 이런 식으로 다이아, 그리고 황금 다이아, 렉몰, 그다가 꿈의 부화기, 그리고 포션류들, 그다가 뭐 gem들도 있네요. 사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보자 패키지도 구매했네요. 매번 사는 것 같죠? 그렇다가 막 다이아 엄청 늘었죠? 우편에는 뭐 딱히 뭐 엣지 받았어요. 축하드려요. 재파님 팬이에요. 감사드립니다. 친추는 생방송에서 받죠. 축하드려요. 반가워요. 친추는 생방에서만 받아요. 그것도 자주는 안 받죠. 일주일이나 격주로 거의 받죠. 이렇게 다 받으면 이런 식으로 황금 다이아도 많아졌네요. 자, 이렇게 해서 뭐 알도 이렇게 렉몰 리버스 어딨냐? 엣지버. 그리고 요번에 나온 게 뭐였죠? 화 보시겠는데 여기다 화주사. 이거 아니야, 이거 자리 충분해. 로그인해서 그렇죠. 여기 또 내려야겠네. <clears throat> 스윗클라우드도 리뷰 안 했네. 자, 나이트메어부터 한번 다 뽑아볼게요. 그냥 다 키워야죠 뭐. 나이트메어 아주 귀엽게 생겼네요. 이제 시간 얼마 안 남았다. 별대도 지금 녹화하고 있어가지고 쌍어 녹화 중이에요. 그리고 스윗클라우드, 이뻐. 그리고 금방 볼게요. 여기 아니었어. 화주사 여기 있다. 얘가 그렇게 스틱이 좋다 하더라고요. 얘도 받았고요. 녹화되고 있는 거지 근데? 녹화 중이구만. 그리고 엣지버. 오, 이쁘게 생겼다. 꾸잉 꾸잉. <laughs> 였다가 렉몰 리버스까지 이렇게 받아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애들 했네요. 얘 약간 개겠네. 포메클 같네요. 얘는 황혼, 얘는 혼돈, 얘는 불속성, 얘도 불속성, 그리고 얘는 혼돈인가 보네요. 한번 확인해 볼까요? 맞네요. 혼돈에 불, 불, 혼돈, 렉몰. 쿠베라도 있고, 뭐 포펀도 있고, 다크나이트도 있고 많이 있죠. 네. <coughs> 그리고 현재 키워야 될 것들도 많이 있긴 해요, 솔직히. 그래도 언젠가 다 키워보겠습니다. 잠시만 멈출게요. 자, 연결됐나요? 연결됐구만. 자, 그러면 한번 볼까요? 도감에서. 자, 일단은 땅 속성은 없고, 물 속성도 없고, 불 속성. 자, 스윗클라우드. 자, 마치 솜사탕같이 생긴 불꽃에 휩싸인 드래곤. 보기만 해도 달콤해 보이는 그 모습에 섣불리 다가가서다 화상을 입은 자들도 많다. 몸이 굉장히 가벼워 바람을 타고 여행하는 방랑 드래곤. 원작자는 이승님이시네요. 한번 키워보고 싶네. 자, 다음 화주사입니다. 12월달 주책이죠. 스윗은 아마 11월일 거예요. 나이트메어가 10월이고 바뀔 수 있습니다. 11월, 10월, 11월은 제가 헷갈려서. 화주사. 특정한 지역에서 수호사자라 불리는 드래곤. 한 지역에 재앙이 닥쳐오는 것을 막아준다. 목에 있는 호박구슬은 목숨과도 같다. 외지감자님께서 만드신 거네요. 정말 귀엽게 생겼네요. 다음은 이제 혼돈이죠. 빛은 없고 어둠도 없고. 아, 일단 렉몰부터 봅시다. 아, 렉몰 다음은 나중에 보고. 혼돈이 두 개일 텐데 여기 있다. 나이트메어. 악몽에서 태어났다고 하는 드래곤. 다른 이들의 악몽을 먹을수록 강해지게 된다. 몸에 새겨진 눈은 타인을 저주할 때 부릅뜨게 된다. 하지만 사실은 사람을 좋아하는 착하고 순한 드래곤. 이것도 외지감자님께서 만드신 거네요. 좋은 드래곤 감사드려요. 자, 엣지버. 요번에 이제 3,300원인가요? 5,000원인가요? 그걸 팔고 있는 거죠. 신비한 꼬리를 가진 드래곤. 성격은 장난스러우면서도 대단히 사납다. 꼬리에 달린 눈은 장식이 아닌 실제 눈이라 꼬리를 활용한 공격 명중률이 대단히 높다고 한다. 네, 혼돈 속성이고, 뭐야 이거? 가부앙님 거네요. 자, 마지막으로 렉몰. 와, 이건 다 있네. 자, 혼돈 속성이죠. 렉몰 리버스. 혼돈 속성 드래곤 렉몰 리버스. 렉몰과 똑같이 생겼지만 성장 방법과 성격은 완전히 다른 드래곤. 어디서 온 건지 그 정체를 철저히 비밀로 하고 있다. 렉몰과 마주하자 서로 굉장히 뻘쭘한 표정을 지었다고 한다. 야, 이거 멋있는데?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는데 아직은 나중에 한번 보면 알겠죠. 렉몰이 누구지 근데? 렉몰이 누군지 모르겠네요 근데.
뭐 렉몰이 어디 있는지 알려주시면 감사드립니다. 저 렉몰, 렉스톤 아닌데 렉몰은 처음 들어봐가지고. 렉몰 어디서 들어본 것 같은데 렉몰 C 뭐 그거 아니었어요? 좀만 찾아보고. 옴무니아 렉몰 그래서 많이 들어봤는데 잠시만요. 이건가? 잠시만요. 찾았습니다. 렉몰은 여명이라고 하네요. 여명의 렉몰 이거네. R 요런 식으로 생겼고, 렉몰 이건 이제 등급용이죠. C부터 triple S까지 있습니다. 요런 식이고, R도 비슷하게 생겼네. 진짜네. 똑같네 그냥. 단지 이제 얘는 캡슐하고 각성, 진각성, 초월, 강림 이렇게 있는 거네요. 네, 이렇게 해서 렉몰하고 한번 비교해봤습니다. 네, 시청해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이만 여기서 방종하겠습니다. 그럼 이만 뿅. 나중에 키워볼게요.